한 모서리 길이가 사 센티미터인 정육면체가 있습니다. 이 정육면체를 가, 나, 다와 같은 모양으로 쌓았을 때 겉넓이가 넓은 것부터 차례대로 기호를 써보세요 라는 문제인데요. 이 한 모서리 길이가 사잖아요. 가를 보면 여기가 사, 사가 세 번 있으니까 이 가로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되겠죠? 세로 길이는 두 개를 쌓았으니까 팔 센티미터, 높이는요 세 개를 쌓았으니까 십이 센티미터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하나씩 구해보면 가의 겉넓이는, 겉넓이는 이 면이 얼마예요? 십이 곱하기 여기 십이, 십이 곱하기 십이, 그리고 이 면은요 팔 곱하기 십이죠. 팔 곱하기 십이. 그리고 이제 이 밑에 있는 이 밑면은요 십이 곱하기 이 길이가 팔이잖아요. 십이 곱하기 팔. 그런데 이것들이 각각 몇 개씩 있다? 그렇죠. 두 개씩 있으니까 곱하기 이를 하면 되는데 십이 곱하기 십이 하면 백사십사예요. 백사십사. 그리고 팔 곱하기 십이 하면 구십육이네요. 여기도 구십육이다. 그죠? 구십육. 자, 이 세 개를 더하는데요. 십, 십육. 그리고 여기는 오, 오와 구를 더하면 십사, 십사와 구를 더하면 이십삼, 이 올라가고 이 더하기 일은 삼이잖아요. 삼백삼십육인데 거기다가 또 이를 곱한 거예요. 삼백삼십육 곱하기 이. 이제 이걸 계산하면 삼백삼십육 곱하기 이, 이, 육, 십이, 이, 삼은 육, 칠, 이, 삼은 육, 육백칠십이 제곱센티미터. 가의 겉넓이는 이렇게 구해지고 나의 겉넓이 구해볼게요. 한 모서리 여기가 사 센티미터였잖아요. 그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가 있어요. 그럼 여기는 삼십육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, 이 세로 길이는요 두 개니까 팔 센티미터, 높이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사 센티미터가 되겠네요. 자, 가처럼 구해보면요, 삼십육 곱하기 이 넓이는 삼십육 곱하기 사, 그리고 플러스 이 넓이는요 팔 곱하기 사, 그리고 이제 이 넓이 삼십육 곱하기 팔, 그리고 곱하기 이 해줘야 된다고 했죠. 자, 그러면 이제 이걸 계산하는데 삼십육 곱하기 사, 삼십육 곱하기 사 하면 사, 육, 이십사, 사, 삼십이, 백사십사. 여기 백사십사예요. 자, 백사십사. 여기는 지우고 이제 백사십사. 사, 팔, 삼십이였잖아요. 삼십이. 삼십육 곱하기 팔을 해야 되는데요. 삼십육 곱하기 팔, 팔, 육, 사십팔, 팔, 삼, 이십사, 이백팔십팔이네요. 이백팔십팔. 이렇게 더하면 육, 더하기 팔 하면 십사. 여기 오, 팔, 십육. 여기는 사백육십사인데요. 이 사백육십사와 또 뭘 곱해야 돼요? 이를 곱해야 되겠다. 그죠? 사백육십사 곱하기 이 하면 팔, 이, 육, 십이, 이, 사, 팔, 구백이십팔. 여기는 구백이십팔 제곱센티미터.